이 인형은 뭐야, 서은아? 어이구. 어? <laughs> 멍멍이 인형도 있다. 왕왕왕. 왕왕왕. 여기 앉을 거야? 멍멍이. 서은아, 멍멍이 눈 어딨어? 멍멍이 코. 멍멍이 코 어딨어? 그렇구나. 멍멍이 귀 어딨어요? 어? 얘는 귀가 어딨지? 귀. 여기 있어요. <laughs> 귀가 거기 있어요. 분홍색 리본 달아놨네. 우와. 서은아, 꼬리. 꼬리 해봐. 우와, 이거 뭐야, 서은이? 곰. 곰. 어우, 잘하네. 서은아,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? 토끼. 어우, 좋아. 깡총깡총. 깡총깡총. <laughs> 서은아, 토끼 좋아? 토끼 좋아? 아우, 좋아. 토끼 좋아. 깡총깡총. 와, 우리 서은이 잘하네. 왜? 어? 거기 뭐 있는데? 뭐 있지? 이쁜 게 많다, 여기, 서은아. 그치? 이게 뭐지? 와. 여기 곰쿠키도 있고, 원숭이인가 보다. 원숭이도 있고. 많다. 서은아, 안녕. 나는 검은 토끼야. 반가워. 아야. <laughs> 반가워. 곰. 제발요. 제발요. <laughs> 뭐예요? 어? 곰 쭉쭉이 해줘. 서은아, 곰 쭉쭉이. 우와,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. 다리 마사지. 우와. 하나, 둘. 해봐. 하나, 둘. 하나, 둘. <laughs> 하나, 둘. 멍멍이. <laughs> 우리 서은이 어떤 게 제일 좋아요? 어떤 멍멍이가 좋아요. <laughs> 토끼, 곰.
네. 서은아, 멍멍이 빠이빠이 해. 멍멍이 빠이빠이. 그치? 토끼도 빠이빠이. 토끼도. 거기 멍멍이고, 그치? 토끼 빠이빠이. 곰돌이도 빠이빠이. 아, 그렇게 할 거야. 빠이빠이. 저기 큰 곰도 빠이빠이. 저기 큰 곰도 빠이빠이, 서은아. 큰 곰. 빠이빠이. <laughs> 빠이빠이. 안녕. 안녕. <laughs>